저 원피스는 무협지가 아니잖아.
원피스는 무협지는 아니.
진짜 안 본지도 오래됐구나.
띠로리.
카이도 2로 안 봤는데.
왼쪽으로 가서 한 무리만 잡고 가.
왼쪽으로 한 마리.
왜 이렇게 싫지?
블러드도 털죠, 거기.
난 느낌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나갈 거야.
<laughs>
4, 3, 2, 1.
고.
이거 하고 칸초님 가시는 건가?
네.
네.
한시네요.
문원이나 할까?
세상에.
넌 괜찮네.
아,
뭔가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분이야.
다 별 생각이
약간
일리스님이 고해사제 그 부엔쌈디 어깨도도만 찾아내 주세요.
없구나.
뭐라고?
저거 다이아가 쓰는 부원쌈디 어깨도도.
뭐라고?
부어.
선물이라고 하지 않았어?
<laughs>
아, 이거 유도를.
아이고. 엄마야. <gasps> 뭐야, 뭐야, 이거 왜 이래?
안 했어. 어, 했네.
오, 미쳤어.
어? 왜 안 됐지?
했는데 살아.
얜 뭐야?
맞다. 피용인데 냉국으로 왔네?
뭐야? 피우게 냉격하면 안 돼요?
네.
아니야.
뭐야. 운전이네.
쌍검이라고 했잖아.
아, 맞네. 미안. 성향 치매가 있어서.
<laughs>
<clears throat> 어?
어어,
죽는다.
어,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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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점프해서 낙댐 시계 받았네.
나 너무, 너무 많이 받았어.
저 사우리도 한번 뜯기면 뒤지는데?
어떡하지?
완전 이게
너무 얘랑 가까이 있고 싶지 않아. 나 가고 싶어. 어떡해. 뭐야. 어떡해. 시 안 나오는 데가 어딨어. 못 갔어, 못 갔어. 아이고야.
전사는 옆으로 빠진 다음에 돌진을 해.
어떡해. 아, 이러지 마.
현우상 추격.
어, 나야? 왜?
어, 내가 안 함.
얘 좀 데려가줘.
한 번만 살려줘요.
어떡해.
아, 살았어.
어, 잠깐만. 시 안 나오는 곳이 어디지?
잠시만, 근데 나 이거 별이 안 찍고 왔어요?
뭐야, 여기 왜
칸춘디 무조건 해야 돼요?
일리스네.
뭐를요?
그 무형?
아, 무형. 위험해.
응, 맞아. 응? 됐나? 무형, 매드가 됐나? 안 됐나?
아니요, 안 됐어요. 왜 나야 또?
얘인가? 어, 됐다.
아.
밟어.
안 보여. 나 어디에 걸렸어?
대상이 없습니다.
뚜루룬 짠 짠 뚜런 뚜런.
음.
딴, 딴. 아, 바닥 너무 많네. 응? 어, 모양이 왜 안 돼?
제가 했습니다.
어, 준 거예요, 제 지금? 아,
충파로 무적 끊어주세요.
어, 바닥이 없네.
와,
어, 뭐야, 죽었어요? 어,
바꿔올까?
죽은 김에?
네, 뭐 좀 아닌 것 같은데.
응? 이게 맞나?
아니, 하고 왜?
아, 어떡해. 안 돼. 죽지 마. 빨리 나가.
아, 맞다. 이리다수 안 쓰고 있었네.
그렇게 늘어진 거지, 쟤는? 왜 움직이질 않냐, 얘가?
응? 으아. 너무 가까운데? 바로 또 시작이야? 아, 무서워라.
이게 맞는 행동인가?
잠깐!
어,
아니, 어글이 튀었다고요?
아!
네. 어디지? 이쪽에 보이는 거야?
특수 잘못 찍었다.
뭘 잘못했어?
냉법이라 바꿨달까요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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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애들이 막 오고 있어. 무서워.
응? 오고 있다고요?
오,
아니구나. 깜짝이야.
어, 저거 아, 저 체인 플레이 저거 안 죽었네, 끝까지.
그럼 어디 갔어? 현우상은? 여기 있구나.
네.
피용의 냉법이라 바꿨달까요?
어, 뭐야. 아,
어떻게 풀어?
아휴, 씨.
뭘요?
네가 해놓고 어떻게 푸냐니. <laughs>
뭐 한 거야?
풀 거면 하지를 말던가.
굳이 풀, 굳이 풀려고 하는 건 또 뭐야?
아니, 안 풀 순 없잖아요.
안 풀고 데려가면 되지.
데려다녀도 돼.
원래 데리고 다녀야 되는
막내 앞에서만 잡아도, 막내 앞에서 잡아도 돼. 1분에 한 번씩 걸어만 죽어, 계속. 쟤도 딜을 해주는 애여가지고.
옛날에 옛날에 우리들이 맨날 펫으로 데리고 다녔었던 애.
아, 그래요? 데리고 다니면 이 스킬을 써줘요?
이 정도로 세게는 안 써주지.
어, 세게는 안 해줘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어? 이거 왜 된 건가?
아, 네, 정배라서 그렇게 보이는 거.
아, 저게 맨날 헷갈리더라고.
하나가 세긴 했어요.
안 됐어.
한 번 했던 것 같아.
디버프가 쌓인 적이 없어.
아, 얘네들 정말 바닥 좀 깨끗하게 살 수 없니? 아, 안 돼. 아, 진짜.
어?
어?
아, 잠깐만. 아, 어떡해.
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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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방 가는 중.
예상치 못한 곳에서 죽어버렸네.
어디 갔어, 이 사람!
왔어요.
<laughs> 와, 버텼다, 버티기. 어, 놀랬네, 놀랬어. 어. 어? <laughs>
와, 지가?
응? 일로 바로 가요? 밑에 안 하고? 어, 뭐야. 아. 안 돼, 일리스님 죽지 마. 안 돼, 나 죽었어.
구독자료를
나만 죽는 것 같아? 뛰어올까? 이거 갈까?
애매하긴 해요, 지금. 거의 한 마리 남긴 했는데.
죽을 때마다 한 번씩 바꾸는 거야. 바라 쓰고 죽고, 얼핏 쓰고 죽고, 이제 쇄도 쓰고 죽고.
대상이 없습니다.
그렇게 하면 진짜 세지 않을까?
<laughs> 뭔 소리야. <laughs> 뭔 소리죠? <laughs> 그게?
누구 거 때려줘야 되지?
음,
나 해골을 때리겠어.
골고루.
다 들어오셨나?
일리스님 바라 털 거예요? 일리스님 바라 털면 저희도 그냥 다 쿨기 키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.
털까요?
다 털죠?
말까요?
오케이.
털라고.
그거
으아, 으아.
이거 맞지?
잠깐만. 내가 빠른 편이네.
아, 진짜.
5퍼 8퍼.
네, 지금 다 비슷하고 깰게요.
오케이.
해졌어요?
네.
알아.
응, 응. 으아.
음,
월카리? 또 산산조각 나다니. 상관없다. 다시 만들면 되니까. 하지만 너흰 죽으면 그걸로 끝이지.
이거 아파.
아이고.
리스님 다이아 차단.
아니, 근딜 많은데 왜 나한테 시키지?
<laughs>
아, 전산 아무것도 못한다고.
아니, 이게 말이 되나?
전사는 아가예요.
아니, 근딜 둘인데 왜 원딜한테 <laughs> 시키지? 이것도 배워야 되나?
멀리 있잖아.
이것도 뭔가 이유가 있겠지?
멀리 있잖아요.
<laughs>
아, 나 배울래, 이거. 좋은 거 같아.
멀리서 더 넓은 시야로 볼 수 있잖아요.
좋은 거 같아.
일리스님 네모.
오케이, 오케이.
동파님 별. 아, 동파님 X.
별이, 별이 뭐야?
나 걸려! 나 걸렸어!
어?
어떡해!
망했어.
이게 뭐야?
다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이거? 야, 얘가 왜 이러고 있지? 어이가 없네.
나갈까?
아니? <laughs>
한초님 이건 아니죠.
분위기가 이상한데?
아닙니다. 아니, 제가 따라왔어.
아, 바라쿨이면 비겁할 건데.
갑자기.
아, 바라쿨이 아니네.
너 옆으로 갔는데 왜 따라왔지? 잠깐만, 이러면 어떻게 가야 돼요?
응, 어차피 잡아야죠.
똑같이 가야죠. 예.
아, 이거 안 잡았구나.
아, 다
빨리 가자.
아, 이것도 배워야 되는데, 이거 안 잡네.
왔구나. 이거 동파님?
잠깐만, 어떻게 되는 거야? 지금 끌고 가는 거예요, 이쪽으로?
뭐야?
아니! 너무 늦었다. 아니, 아, 씨, 큰일 났는데? 이거 어떡하라고?
아,
<laughs> 다 나왔어, 다 나왔어. 아.
얘들이 왜 스킬을 쓰고 있는 거지?
안 돼, 일리스! 미안해. 무영자 하다가. 안 돼, 죽지 마, 제발!
잠깐만, 무형이 하나가 더 있었는 건가? 방금 뭔가 터지지 않았나?
힘들다. 왜일까?
<laughs>
와!
공룡 목소리가 들렸는데?
그러니까요. <laughs>
익룡 같은 느낌?
약간 까마귀 같기도 하고.
T1 좋아. T1 팬이신가?
다 왔나?
<laughs>
T1요? T1 좋죠.
다 왔습니다. 응? 그렇다는 것인가?
소비보단 페이커지.
어허. <gasps> 엄마야, 무서워. 아, 이 바닥이 왜 이래. 일주님은 왜 죽어? <laughs> 아니,
나 화상 버림받아.
뭐가 걸린 거죠? 뭐가 걸린 거예요? 아, 씨.
나 억울해.
이상하네. 왜 이 키를 주는 순간 확 빠지는 이유가 뭐야? 내가? 타이밍이 왜 안 맞는 거야?
어? 뭐야?
저거 새는 건가?
그니까? 어? 비법각인가? 쿨인데? 바라가? 계산대로다. 아, 나 근데 장신구 안 쓰고 있었다. 세상에.
그게 뭐예요? 아, 장신구.
일절도 안 썼네? 그럴 수 있어.
<laughs>
좋아. 다시 또 쿨기가 쿨 돌아왔다.
얘네 풀피야?
좋은데 이거?
비용 위에서 또 샤워하던데. 반신욕 하더라.
바라 쓰고 죽고. 좋은데?
언제 오시지?
아, 특성 바꾼다고?
거의 다 왔어요.
어이.
나. 나 근데 마나가 반밖에 없는데 들어가도 되나? 아, 됐다.
아탈다자르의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.
얘인가?
여기서 꺼져라!
아, 오염된 피가 어딨노?
어?
어?
아탈다자르의 힘이 내 몸속에 흐른다. 황금이여, 내 명을 따라라.
아, 뺏겼다.
<laughs>
2, 1.
어, 잠깐, 잠깐. 이게 뭐야? 어딨어? 뭐 해야 돼? 어느 거 해야 돼? 이건가? 얘를 해야 되는구나.
내 발톱이 너의 심장을 노린다.
오!
나락을 정화한다.
우와.
웅덩이를 정화해야 해. 여사제를 처치해줘서 고맙다. 덕분에 사원에 미치는 나의 영향력
다 잡았나?
갈 수 있나?
2% 남았는데?
아니?
더 커졌군.
와, 불 맞을 것 같아. 맞았어, 씨.
저거 테러스 잡으면 딱 맞아.
자.
패러독스. 이번에는 안 걸려야 되는데.
제법이군. 여기까지 올 줄이야.
3, 2, 1.
떠라, 제발. 아, 안 떴어. 망게임.
<laughs>
아!
거미를 피해서 가고 싶다고. 어, 잠깐만. 어, 맞았어, 씨. 밟은 건가? 어, 안 돼. 안 돼, 오지 마. 잠깐만. 피가 없다고 지금 나는.
아주 잘해서 뭐 하시는
<laughs> 어떡해.
어떤 싸움을 하고 계신 거죠?
<laughs> 피가 없어서. 아, 됐다, 됐다. 어, 무서워.
타자르님께서 곧 깨어나신다.
어, 뭐야.
어, 뭐야, 지금 바로 시작한다고?
너희 그걸 못 보고 죽으리라.
<laughs> 나 지금
뭐야?
이렇게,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영혼을 갈갈이 찢어주마.
이렇게 아무런 협의 없이 막 해도 되는 건가요? <laughs> 아, 이해성만.
잠깐.
2, 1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야. 깜짝이야. 거미인 줄 알았어. 일리스님이 쓰는 기술. 기존 구슬 같이 생긴 거.
조심.
메아리 피해. 여기 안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전사들 뭐야.
잠깐만! 깔았어, 깔았어. 아, 미쳤어. 아, 바보. 그걸 왜 밟아?
한준이 그냥 빨리 그 해제해봐요.
네네네. 내려왔어요. 잠깐만, 나 어디서 일어나는 거야, 근데?
셀렉트 보스님을 처리해주겠지.
아, 거기구나.
3, 2, 1.
안 보여. 여기 위험해.
어,
여기 위험해. <laughs> 여기 위험했어.
차단 한 번 했는데? 두 번은 안 돼.
저기 뒤에 하나.
두 번은 안 돼.
조심.
이거?
아!
이거 나는, 아, 죽은 상태에서는 언데드 그거는 못 하나 봐.
내가 하고 왔어. 잠시만, 칸준이 일어나야 되는데? 칸준이 지금 바로 일어날래요?
나 어디서 일어나요?
일어나봐요. 일어나, 지금 일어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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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말고, 지금 말고.
지금 일어나면 안 돼. 안 돼. 거미 때문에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거미 때문에 안 돼요. 좀 이따가. 지금?
이제 일어나도 될 것 같아요. 거기 조심해요, 조심.
위험한데? 위험한데? 너무 위험한데?
아, 어,
하나 들어갔어.
그럼 어떻게 돼요?
조심.
잠깐.
아파요. 힐해요.
3, 2, 1.
잠깐만. 내가 힐이 내가 피가 없는데? 아, 진짜 바보. 아, 거미. 현우상 안다. 힐을 해줄 수 없어. 다시 가야 되지 않을까?
잠시만.
전사들이 다 죽었는데?
영혼 분리하고. 전사득진 살려, 지금. 일어나세요, 바로.
삼촌님을 살렸어야 되는 거 아닐까?
나도 전사하고 있어.
조심.
전사는 자생이 되니까.
선생이 된다고?
전사가 자생이 된다고?
뭔 소리야?
너 전사 안 해봤는데 뭔
전사가 자생이 된다고?
야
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
처음 듣는데?
생죽이 많던데?
탱킹할 때만 되는 거 아니에요?
2, 1.
공생기가 많은 거고.
여기는 주반이 있어서 전사 살린 게 좋긴 해.
아, 조심해. 바닥 조심해.
그러니까요.
일상으로.
바닥이 너무 많이 깔렸어.
일리스님한테 간다.
릴리스님 잘 산다.
이번 건 못 썼어.
피가 없어.
저거를, 하긴 저거는 전사 아니면 대처할 방법이 없어.
다 썼어.
<laughs>
이제 없어.
조심.
대체 방법.
나 할 만큼 했어.
거의 다 잡았네, 근데.
오,
1분 남았네. 1분 1초.
일리스님 파멸을 와요?
난
주반, 와, 주반 하나 0.7%씩
아,
죽었는데?
깎이네.
뒷진님 죽었다.
어? 왜 죽었지? 주반 썼는데?
형이 밟았는데?
들어간다.
거미 밟았다고? <laughs>
전사독지 들어간다.
어, 들어간다.
아, 또 들어갔어?
들어갔다.
3,
어떡해요?
전
2,
살 수 있어요?
대마보로 씹으면 돼요.
난 몰라.
무형이 나왔는데?
무용도 할 수 있어요.
연옥이 하나 남긴 했다.
아, 하나 나왔구나.
아, 조심해!
완벽한 탱커인데? 역시?
오, 좋아.
잘했다, 잘했다.
이걸 시크한 게 맞을까?
빨리 칸초님, 빨리 칸초님 전부 좀. 나이스.
아, 어허. 잘했다, 잘했어. 아탈, 힘들어.
잘했나?
아휴.
오늘은 대체로 다 힘들었네. 다 시크를 하긴 했는데.
아니, 아까 건 이상이었어요, 선생님.
그러게요. 근데 왜 이렇게 힘들었지? <laughs>
어? 왜지?
되게 희한하네. 뭘 써요? 아, 뭐 좋은 거 나왔나?
모자?
모자?
뭐가 나왔나?
발덮개? 발드라켄인가? 음흠.